듣기.
한국 텔레비전 방송에는 드라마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출연하는 배우나 줄거리만 조금씩 다를 뿐 항상 남자와 여자의 사랑 이야기란 점에서는 똑같아요. 회사에서 사랑하는 이야기, 병원에서 사랑하는 이야기, 경찰서에서 사랑하는 이야기, 장소만 달라져요. 해외에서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높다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이군요. 아, 왜 그렇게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요?
듣기.
맞아요. 방송국마다 주말 드라마, 일일 드라마, 미니시리즈 같은 게 있어서 매일 드라마를 볼 수 있어요.
그렇기는 해요. 그렇지만 한국 드라마의 매력이 있어요. 저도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한국에 오게 되었어요. 겨울연가, 대장금 이런 드라마를 얼마나 재미있게 봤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한국어도 배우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는 한번 보기 시작하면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줄거리가 흥미롭고 주인공들이 정말 멋있어요. 게다가 영상미도 뛰어나고 배경음악도 아름다워요.